안녕하세요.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희라고 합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말일입니다. 요즘 들어서 대한민국 셀프스토리지 시장에 거대한 쩐의 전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셀프스토리지 시장에는 크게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속도의 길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본질의 길이 있습니다. 우리 나이가 되다 보면 속도보다는 방향성이 중요하다, 본질이 중요하다, 그런 이야기를 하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두 가지 길, 하나는 속도의 길, 하나는 본질의 길 중에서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지, 어떤 길을 선택해야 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저는 항상 선택을 할 때 맛있는 것보다는 건강한 것을 선택을 하고, 당장의 즐거움보다는 미래가 좋은 그런 선택을 하려고 해왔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2025년 올 상반기에는 크게 두 가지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나라 정부가 드디어 길을 열었습니다. 지난 5월 달에 건축법 시행령 개정 예고를 통해서 이제 공유창고가 창고가 아닌 근린생활시설의 일부로서 상업지나 주택가에서 근린생활시설에서 오픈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제 이 산업이 제도권 안으로 안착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빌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애써주신 업계 선배님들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의 가장 큰 손, 국민연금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작년부터 코어 플랫폼 펀드, New Economic Sector 이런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우리의 연금을 굴리는 국민연금이 셀프스토리지 산업에 본격적인 투자를 선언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곧 이 시장에 상상 이상의 돈의 물결이 밀려올 것이라는 강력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정부가 판을 깔아주고 거대 자본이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엄청난 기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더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몇몇 브랜드들이 무서운 속도로 지점을 늘리고 있습니다.
미니창고 다락, 아이엠박스 같은 곳들입니다. 그들의 전략은 명확합니다. 1등이 모든 것을 갖는 승자 독식의 쿠팡 모델입니다. 돈의 힘으로 시장을 빠르게 장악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화려한 성장의 이면을 봐야 합니다. 그들은 공실을 가진 건물주나 시설 투자자를 모집해서 지점을 늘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본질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과연 그들의 주 수입원이 고객들이 이용하는 보관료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지점을 오픈할 때마다 올리는 인테리어 공사비일까요? 맛있는 음식을 파는 것 대신에 가맹점 개설로 돈을 버는 것과 같은 구조이기도 합니다. 만약 하반기에 이 업체들이 국민연금의 막대한 자금을 등에 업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뻔합니다. 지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지점이 늘어날 것이고 한정된 지역 안에서 서로의 살을 깎아먹는 젯살 깎기식의 출혈 경쟁이 시작될 것입니다. 자기 잠식이 될 것입니다. 그 피해는 고스란히 그들의 말만 믿고 투자한 투자자들의 몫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저희 알파박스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저희는 한순간도 이 사업의 본질을 잊지 않았습니다. 셀프 스토리지는 화려한 인테리어도 아니고 테크도 아니고 안정적인 수익을 내는 부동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부동산을 직접 매입하고 단단히 내실을 다지면서 직영점을 늘려왔습니다. 저희 알파박스는 외부 투자 없이 자력으로 7개의 부동산을 매입해서 공유창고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의 이런 생각과 실천이 성공으로 검증이 되었기에 진짜 파트너와 함께 더 멀리 가기 위한 가맹사업을 시작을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도 해왔습니다. 하지만 분명하게 약속을 드립니다. 저희는 무분별한 가맹점 늘리기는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셀프 스토리지는 철저한 지역 기반 사업입니다. 저희는 가맹점의 상권, 즉 바운더리를 목숨처럼 지켜드릴 것입니다. 저희 목표는 가맹점 숫자가 아니라 돈을 버는 가맹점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빈말이 아닙니다.
저희 울산 진장점, 전주 덕진점, 범서점, 서김해점, 청주점, 인천 송도점, 이미 저희와 함께하는 많은 파트너들이 안정적인 수익으로 그 가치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는 정말 가슴 벅찬 소식도 있었습니다. 저희 알파박스와 함께 하기 위해서 파트너 두 분이 경매로 땅을 낙찰받았다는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스스로 가성비 있는 토지를 직접 확보하고 사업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저희와 함께 하겠다는 현명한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속도가 모든 것을 압도하던 시대는 저물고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 누구와 함께 어떻게 갈 것인가, 본질이 가장 중요해지는 시대입니다. 한쪽에는 남의 돈으로 인테리어 비용으로 돈을 버는 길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내 자산 위에 파트너들과 함께 진짜 수익을 만들고 부동산 가치까지 키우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 저희 알파박스는 부동산이라는 업의 본질을 위해서 파트너의 성공이 곧 우리의 성공이라는 방향성을 굳건하게 지켜나갈 것입니다. 도심 속에 텅 빈 상가 때문에 밤잠 설치는 건물주님, 도심에서 활용처를 찾지 못해서 세금만 내고 있는 유휴토지를 가진 토지 소유자님, 현금은 있지만 투자처를 찾지 못하는 투자자님, 오는 8월에 저희 알파박스에서 사업 설명회를 처음으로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고민을 기회로 바꾸는 구체적인 해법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청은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서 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걷는 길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공유창고 전문가 알파박스를 운영하고 있는 노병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